아무리 생각해도 요즘 교회에서 왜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그렇게 비난하나, 그 문제 때문에 여러 면으로 고민도 하고 걱정도 하는데, 저는 상황을 살펴볼 수 있는 자리에 있기 때문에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에서는 아무래도 사회의 조직적인 세력들이 있지 않나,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교회가 약화되기를 기대하는 세력이 있지 않는가 하는 의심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 생각에도 그런 세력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러나 그 적대 세력들은 이번 세대만 우리 때만 있었던 게 아니고요, 기독교 역사 가운데 계속 지속되어 왔습니다. 다만 강하게 했느냐 약화됐느냐만 차이가 있을 뿐이지. 그런데 교회를 음으로 박해하든 양으로 박해하든 박해하는 사람들이 모르는 게 있어요. 이게 전략적으로 교회를 약화시키고 무너뜨리려고 하든 보이는 힘으로 무너뜨리려고 하든 교회는 박해를 받고 비난을 받으면 오히려 복음은 살아납니다. 그리고 그 박해와 비난을 받으면 우리는, 교회는 그런 비난과 질책을 받을 때마다 리모델링을 했어요. 바뀔 것을 바꾸고 전환시킬 것을 전환시키는 이 전환기로 삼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병 들었는데 병 안 들었다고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병 들었다는 것은 고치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세상 사람들의 눈을 통해서 교회를 비난하는 것은 우리가 잘못된 것을 보고 바꾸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런 비난을 들으면 우리는 더 본질로 돌아가고 변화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되고, 교회를 박해하고 핍박할수록 교회는 죽지 않습니다. 복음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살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거를 저 사람들이 몰라요. 그러나 우리는 기독교 역사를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알기 때문에 그런 문제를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제 우리 감리교회는 26일부터 27, 28일 3일 동안 바로 이 자리에서 입법총회를 합니다. 여러분이 기도를 해 주셔야 됩니다. 이번 입법총회는 연회 수를 줄이려는 문제가 나오고요, 3개 신학교를 통합시키는 문제가 나오고, 은급비를 조절하는 문제가 나오고, 그리고 연수원을 없애는 방안이 나옵니다.
이미 우리는 타임즈를 없앴습니다. 연수원을 없애는 얘기가 나오는데, 이런 얘기를 들으면 많은 분들이 왜 개인적인 생각으로 왜 이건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얘기할 줄 모르는데, 핵심은 이겁니다. 본부를 줄이려는 겁니다. 그래서 연회 수가 줄어들면 본부 재산을 연회로 나눠줘서 연회가 재산을 관리하도록 그렇게 가야 되고, 그리고 본부가 줄어들고 나중에는 꼭 감독회장이 있어야 됩니다. 감독회장이 없어도 연회가 4개쯤 된다든지 5개쯤 된다든지 했을 때 감독회장을 뽑지 않고도 현직 감독들이 돌아가며 할 수 있는 구조로 가게 되면 감리교회 본부는 줄어드는데 작게 되고, 대신 연회가 활동을 많이 하게 되고 지방회가 활동을 많이 하는 구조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 시작을 지금부터 하는 겁니다. 밖에서 본부를 왜 안 줄이느냐 그러는데, 본부 줄이려면 2텀 정도 내지는 10년 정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만약에 10년 전에 이 일을 해왔으면 지금은 줄여졌을 겁니다. 그러나 옛날에 안 했다고 말할 거 없이 지금부터 이 과정을 시작하는 해가 올해입니다. 그래서 동부연회 우리 성도님들, 장로님들, 교역자님들, 특별히 제가 소속이 어딥니까? 왜 기분 나쁜 얼굴을 하고 계셔? 이렇게 특별히 기도해 주시고, 이번에 전환점을 만들지 못하면 감리교회는 어려워집니다. 그 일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해 주시고 마음속에 중심으로 깊이 생각하시고, 하나님이 어떤 어려움을 주셔도 절대로 복음은 소멸되지 않습니다. 이 복음은 살아나서 나중에 통일을 이루어서 마지막 저 북한에까지 복음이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될 것이고, 하나님이 절대로 감리교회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감리교회를 회복시키시고 시대의 빛이 되게 하시고 또 이 민족교회의 빛이 되도록 이끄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양명환 감독님 설교 들으면 속이 시원해서 난 저렇게 소리 지르라고 할 수가 없어서 걱정이야. 근데 속이 시원한지. 또 우리 김희선 회장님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이 어려울 때 기도회를 시작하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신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격려합니다. 이제 입법이 마친 후에 11월 초부터는 10월 말부터는 전 감리교회 기도운동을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기도 외에는 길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주님 안에서 승리하십시다. 감사합니다.